여기는 나나이모 섬에 있는 넥 포인트. 바다가 너무 예쁘지 않나요? 그림 같아요. 저기 뒤로 집도 보입니다. 마치 체서피크쇼 촬영지 같은 느낌? 그리고 여기는 해가 비치고 누군가 올라오려고 대기하고 있네요. 바닷소리, 평화롭고 고즈넉한 마을 예쁘지 않나요? 여기가 아마도 viewpoint일 것 같습니다. 오늘 날씨가 좋진 않았지만 그래도 또 이쪽은 또 좋고 만족합니다. 나나이모섬 너무 예쁘네요.